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, 이거는 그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k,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6. 그리고 이게 여기서 분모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겠네. 알파 마이너스 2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합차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2는 25분의 4 됐죠? 자, 이렇게 약분 처리되고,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 이것보다는 자, 이렇게 알파분의 1 베타분의 2는 25분의 4 이렇게 되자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거 알파 베타를 통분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1이 되고, 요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베타가 되고, 이것이 25분의 4가 되죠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k이고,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6은 25분의 4 됐죠? 이렇게 3 이렇게 하면은 75는 마이너스 4k, k는 마이너스 4분의 75가 되죠. 됐죠? 자, 그리 되면은 이게 우리가 구하자는 게 마이너스 4k잖아요. 그죠? 마이너스 4k니까 바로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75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75가 됩니다. 그죠?